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메탈 코인, 살펴보면서, 메탈 코인의 최저점, 이 바닥 타점을 잡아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담아둔 자료집과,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대처방안 수익 실현 방법, 그리고 또 하나, 이번 달 급등을 주도해 줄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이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메탈 코인, 제가 이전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이 이런 식으로의 더블 바텀이 형성이 될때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 추천드렸었던 이 뒷점, 이 이후로부터 꾸준히 여타할 조정 없이, 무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르는 폭을 보면요, 이전에 이 엘프 코인, 이 엘프 코인과 흡사한 패턴으로 음봉 조정 없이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으면서 이큰 상승 폭은 아니지만 이 점진적으로 추세를 이 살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형적인 이긴 시간 동안 이 상승랠리를 가져갔던 이 코인들의 패턴인데요, 이 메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역배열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 정배열 자리 잡았고요 1목 그름대까지 돌파 차해 주었기 때문에 이평 선들도 이격도가 확장이 되면서 추가 대시세 분출은 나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가 앞전에 지속적으로 저항작용을 했었던 이 박스 2권 상단 채를 부근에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 요이 비트 코인의 반등구간 또는 의미있는 이 명확한 이 지지 라인 기다리면서 이 본격적인 이 주체 세력의 펌핑 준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추가 펌핑이 나온다면요 최소 20% 이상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 모든 시나리오는요 이 비트코인이 자리를 어떻게 잡아 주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바로 이 메탈코인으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세력들이 지금 다양한 악재들의 빌미 삼아서 블록체인의 대장이 비트코인의 조정을 유발했었던 것이었고, 이 큰손들이 요 오히려 이 바닥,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매집을 하면서, 이 결국은 이 3,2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트코인의 이 확실한 타점을 잡는다면요, 연초에 있었던 이 불장을 뛰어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었었죠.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게 되었나요? 정확하게 3,200만원 구간을 터치하고 이후 이런 식으로 이 미친 듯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단 일주일 만에 25%가량의 반등이 나오면서 이 터치해 주었었던 이4천만원 구간, 이 구간을 재차 올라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현재 이 앞전 상승 분 만큼의 이 되돌림 조정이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이 조정 국면 접어들게 되니까 이 알트 코인들, 당연히 낙폭 나오면서 단기 조정장으로 접어든 모습을 보여줄 수 밖에 없겠죠. 앞전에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을 주도해주면서 행보할 때, 알트 코인들이 어땠었나요? 알트 코인들, 동시다발적으로 급등 이런 식으로 연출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랠리 순환을 크게 돌아주었고, 이 비트코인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즉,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 우상향 채널에서 상승을은 만들어 가고 있고, 일시적인 눌림 후에는요, 재차 우상향 돌파해 줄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력은요, 이 시점에서 다이렉트로 쏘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 지금까지 매집을 했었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들고 마지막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매집만 끝나게 된다면요 이전이 전고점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 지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 현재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의 이 맥점만 정확하게 잡게 된다면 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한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이 비트코인 이 ETF죠. 이 ETF 신청 현황 때문입니다. 자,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하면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감시를 할 함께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LCC, LCC는 기본적으로 ETF, 승인할 생각이 없다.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 또 한쪽은 SEC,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감론을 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 ETF, ETF 상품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 이 캐서린 우드. 캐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SEC가 보안 요청을 했던 현물 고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 현재 세계 2위 거래소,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 마케팅 했다고 할수 있겠죠. 다된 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좌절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월가는 SEC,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현재 암호화폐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 는 이 월가를 이 SEC가 제지하기 당연히 힘들겠죠. 그냥 시간 끌기 할 뿐입니다. 자여기에대 해서 SEC 내부 위원이 한마디했습니다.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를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갠슬러, 이 갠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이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지게 되느냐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수 있겠습니다. 그 근거로 홍콩 신용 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했습니다. 를 홍콩 거래소 h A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신용평가기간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아 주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출하는 상황을 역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 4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이 중요한 건 무엇이냐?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 그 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 왔었던 이 미국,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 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비밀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전고점이죠. 이 전고점대를 돌파 나와주는 순간부터. 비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을 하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 위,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곧바로 펌핑을 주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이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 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메탈 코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정리한 자료집을요 100% 무료로 공유드릴 테니까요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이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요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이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어놨습니다. 즉이 대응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핵심 내용 세가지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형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010 5880의 8646 번으로 숫자 1번 또는 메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 9월달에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의 대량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목표 수익률도 최소 50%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앞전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 매수가 6.85원 그리고 목표가는 11.00원, 목표 수익률은 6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6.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 본격적인 세력 매집. 시작되었고, 잦은 매집봉 출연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 놔줄 수 있습니다. 라고 보내드렸는데요. 7월 15일 토요일이죠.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아지면서 목표 수익 60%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이 리퍼리움 코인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요. 앞전에 이 리퍼리움과 흡사한 패턴, 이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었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호지와 동시에 굉장히 큰 이런 급등 상승 나아질 수 있는 대2의 리퍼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9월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나와있는 번호 010-5880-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9월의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 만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 원 무려 800만 원을 매수하셔서 646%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천. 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헌트코인 136만원 수익. 리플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타점 제대로 잡아드렸고 트레스홀드코인으로 7% 수익 72만원. 필카 하시고 이 코박토큰 이 코박토큰 타점도 말도 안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 센티넬 17% 코박토큰 500만원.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예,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 수익. 허브 코인으로 211%, 380만 원. GPT 코인 들어가셔서 58% 수익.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53만 원 수익. 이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깐요. 놓치지 시 마시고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